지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번 주 지난주 목요일까지 꼬박 일주일간 기장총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교회를 비웠습니다. 보고 겸 해서 그것을 먼저 말씀드리는 게 낫겠습니다. 금년에는 예년과는 다르게 본 대회인 총회 전에 사전대회가 삼 일간 있었습니다. 이 대회는 교단과 협력 관계에 있는 해외의 삼십여 개 교단의 관계자들이 초대되었고 삼 일 동안 한반도의 새로운 사회적 환경에 대해서 논의하고 또 교단 간 파트너십을 어떻게 새롭게 지어갈 것인가 하는 취지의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제가 연초부터 이 사전대회의 기조강연을 맡기로 결정되어서 큰 숙제를 안고 있었는데 그 짐을 벗게 되었습니다. 지난 삼월에 탄자니아에서 열렸던 세계 선교대회에 제가 참석했는데 그것도 이 숙제와 연관된 것이었습니다. 세계 교회의 흐름을 파악하고 우리 교단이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사전대회에서는 기장교단의 신학이라 할 수 있는 민중신학적인 입장과 또 그 활동의 특징인 사회선교적인 정신이 강조되었고 교단 간의 협력과 연대가 상층부 제도끼리의 협력만이 아니라 밑에서부터 풀뿌리 연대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많이 나눠졌습니다. 삼 일 지나고 나서 본 대회가 월요일부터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장로교단의 주요 교단들이 백삼 회 총회로 함께 계산하고 있는 총회입니다. 기장총회에서는 예년과는 다른 몇 가지 개혁적인 안건을 결의했습니다. 목회마당 뒷면에 간략한 내용들을 거기에 수록해 놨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한국기독교 장로회는 육십오 년 전인 천구백오십삼 년 장로교회가 사상을 중심으로 신학적인 진보와 보수의 입장 차이로 분열된 이후에 줄곧 진보적인 입장을 표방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교단에 가입하지 않았던 우리 교회도 신학적인 동질성을 느끼면서 기장교단에 가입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교회가 번영신학을 모토로 삼은 성장주의의 시대를 길게 거쳐오는 동안 기장교단 역시 자유롭지 않았고 그 내부적인 정신이 무너져갔고 다른 교단과 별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변해온 게 사실입니다.
그런 와중에 이번 총회에서는 새로운 돌파구라 할 만한 몇 가지 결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날 한국의 보수적인 교회가 동성애 반대라는 구호로 자신들의 입장을 광풍처럼 쓸어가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성소수자라는 표현을 수용하고 교단이 책임 있는 대처를 하기 위해서 그것에 관한 공식적인 연구위원회를 설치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개신교단 가운데에는 첫 번째 시도되는 것으로서 중요한 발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격론이 있었지만 결국 성윤리강령을 채택하고 성폭력 대책위원회를 교단의 상설기구로 만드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총회의 마지막 결의사항으로 임보라 목사에 대한 이단 규정과 이단성이 있다는 보고 채택에 대하여 규탄하면서 그의 목회활동을 보호하겠다는 교단적인 입장을 밝히는 성명서를 채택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교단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상식적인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한국교회의 풍토로 볼 때 성소수자라는 단어만 나오면 기겁을 하고 있는 이런 교계의 분위기에서 매우 용기 있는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기장총회에 있었던 이러한 사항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교회 정문 앞에 있는 게시판에 프린트해서 놓았습니다. 관심을 갖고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기장총회에서 예년과 다른 새로운 분위기를 느꼈다고 하는 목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한반도에서 불고 있는 평화의 바람과 무관하지 않다고 봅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평양에서 있었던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은 종전선언을 향한 발걸음을 재촉하는 뜻깊은 만남이었습니다. 여러 장면들이 아마 교우들의 마음속에 그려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총회 다녀와서 회의 참석 때문에 보지 못했었던 것들을 복귀해서 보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능라도에서 연설하시는 문 대통령과 그분의 연설문에 환호하면서 답하는 평양 시민들, 그 마음이 얼마나 감격적이고 열렬한지, 우리 민족의 이토록 평화를 향한 열망이 절실하고 컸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분단과 전쟁이라는 그 긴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의 가슴에 있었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는 하늘의 은총이 바람처럼 이 역사를 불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장로님께서 기도하실 때 말씀하셨지만 또 한 가지의 기쁜 소식이 있었죠. 교회가 침탈된 지 백칠십삼 일 만에 지난 화요일 강남 향린교회 문제가 실마리를 잡고 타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저녁에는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여서 감사 기도회를 드렸습니다. 창고에 있던 교회의 기물들도 간추려서 옮기고 또 다음 주에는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새 교회를 준비하여 이전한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다 합니다. 기쁜 일입니다. 이렇게 지난 주간 동안 그동안 함께 애써온 일들의 결실이 맺혀서 기쁨을 누릴 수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인지 추석 명절을 맞는 그런 우리들의 마음도 조금은 더 넉넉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을 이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희 성서의 오늘 본문은 잠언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삼십일 장은 왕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일 절에 나오는데, 그 표면에 흐르는 가부장적인 모습, 그 목소리가 오늘날의 감각으로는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오늘 본문의 제목을 유능한 아내 이렇게 잡았어요. 그런데 본문이 열거하고 있는 유능한 아내가 갖추어야 할 덕목들은 마치 시어머니들의 소망사항들, 위시리스트를 모두 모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내는 헌신적이어야 하고 기량이 뛰어난 장인이어야 하고 손발이 민첩한 주부이고 성공적인 사업가이고 지혜로운 선생이고 신중한 기획자이고 지치지 않는 일꾼이어야 한다. 대단하죠. 이런 아내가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런데 거꾸로 이런 아내가 되고 싶은 미혼 여성은 아마 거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추석을 앞두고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분들이 읽기에는 참 불편한 구절들이 구석구석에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보면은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부지런히 손을 놀려 일하기를 즐거워하며 먼 곳에서 먹거리를 구해오고 허리를 단단히 동여매고 억센 팔로 일을 하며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서 식구들에게 음식을 만들어준다. 반면에 남편은 어떻습니까? 마을 원로들과 마을회관을 드나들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풍경이 마치 명절날 우리가 집안에서 보게 되는 그 광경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고 이걸 어떻게 설교를 하지 하는 생각을 일주일 내내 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취임할 때 여러 선물들을 교우들에게 받았습니다. 그 가운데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는 제목을 가진 책을 제가 받았는데 그 책을 선물한 사람의 의도를 저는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책은 제도적인 성차별이 사라졌다고 하는 한국 사회에 보이지 않는 차별들이 얼마나 곳곳에 남아있는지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인 김지영 씨는 어린 딸을 두고 있는 서른네 살의 여성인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정신을 잃고 다른 사람의 정신이 안으로 들어온 빙의를 라고 하는 이상 증세를 겪지요. 소설의 시작 부분의 장면은 추석날입니다. 시댁에서 일을 하던 김지영 씨가 불현듯 친정엄마로 빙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 시아버지에게 자신의 속 이야기를 털어놓는 거죠. 시부모님은 아연실색을 하고 잔치는 아수라장이 되고 맙니다. 소설은 이 김지영 씨가 치료를 받으면서 담당 의사에게 털어놓은 자기 삶의 이야기를 재구성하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이 소설이 주목을 받았던 것은 단지 여자라는 이유 때문에 받아온 부당한 일들에 대한 실감나는 목소리가 거기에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 이야기들은 우리 시대의 젊은 여성들의 일반적인 경험에 관한 리포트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었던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 소설보다도 더 믿기지 않은 일들이 현실에서 일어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주 전 예장교단의 한 총회에서 여성 안수에 관한 연구보고서가 채택됐습니다. 그 교단은 지금까지도 여성 안수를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채택된 그 보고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성들에게 안수를 주게 된 것은 영성이 약화됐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고 세속화의 흐름을 물리치지 못했기 때문에 빚어진 결과다. 이건 분명히 시대 상식으로부터 안드로메다만큼 멀리 동떨어진 인식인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이런 생각이 버젓이 있는 상황에서 오늘 잠언의 본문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을까 하는 이 일은 참 난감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잠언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천 년도 더 된 문서에 오늘날의 젠더 감수성을 적용하는 것이 타당한 방식은 아닐 것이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의 가르침을 얻기 위해서는 또한 이 잠언의 내용이 여성들에게 어떤 윤리 지침을 주기 위한 의도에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은 잠언의 주의, 주제인 지혜를 의인화해서 마지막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지혜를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호크마입니다. 여성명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여성, 여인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본문의 맥락에 따라서 한글 번역자들이 아내, 어머니 이렇게 번역하긴 했지만 실상은 한 단어입니다. 여성을 뜻하는 거죠. 이것은 지혜가 의인화된 것입니다. 이것은 체계적인 구성을 갖고 있어요. 각 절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순서대로 시작되는 특징을 갖는데 그 내용은 결혼 생활의 평등함이나 또는 반대로 결혼 생활의 불평등함에 대해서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의 제목으로 유능한 아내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그것을 그 원어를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강인한 여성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마치 모두의 종으로서 고난을 자처한 사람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여인의 현명하고 용기 있는 행동과 그 삶에서 맺히고 있는 풍성한 열매들이 우리를 얽어매고 있었던 죄에서 비롯된 인간의 수많은 강압적인 관계들을 이겨내고 치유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잠언의 본문은 삶을 구원하는 지혜와 힘을 노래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잠언에 나오는 강인한 여성이 아침에 일어나지요. 그러나 그것은 스스로가 어떤 무엇에 종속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 결심에 기초하여 살아가는 것이요. 그녀의 관대함 역시 누가 강요해서 빚어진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궁핍한 사람들을 향한 주체적인 친절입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이 주도적이고 창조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것은 여성의 고단한 삶을 현혹하는 미화라기보다는 그 반대입니다. 생의 진실에 대한 깊이 있는 증언입니다. 도대체 우리의 삶을 지켜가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물음이지요. 잠언의 교훈은 본문 삼십 절에 다음과 같이 요약됩니다. 고운 것도 거짓이며 아름다움도 지나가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여인은 칭찬을 받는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한 잠언의 이 가르침에는 삶에 관한 근원적인 물음과 도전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문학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교훈이 되고 우리들이 갖고 있는 삶의 물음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했던 질문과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본문의 후반부는 무엇이 가장 위대한가, 누가 가장 위대한 사람인가 하는 제자들의 논쟁을 다룹니다. 예수님이 제시한 답은 잠언에 나오는 지혜로운 여인의 삶과 같은 것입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한다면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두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꼴찌가 되어서 모두를 섬기는 종, 디아코노스.
이 종이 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어린이처럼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받드는 삶이라고 예수님은 이어 설명합니다. 섬기는 종 디아코노스가 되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의 원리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방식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예수님이 원한 삶의 방식은 제자들이 원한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그것이 본문의 전반부에 나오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제자들에게 긴장을 일으켰던 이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은 제자들이 기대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서 죽임을 당하고 사흘 후에 살아날 것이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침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시의 세계가 기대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스승에게 설명해 달라고 할 수 있었을 텐데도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더 듣다가는 자신들의 삶이 괴로워질 것이 빤하기 때문에 침묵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이 위대한 삶인가? 어떤 이가 가장 큰 사람인가? 이 질문은 여전히 우리를 뒤흔드는 물음입니다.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은 어떤 지혜에 우리가 의존하여 그것에 답하는가에 따라 전혀 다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인 야고보, 야고보서는 이 점에 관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야고보서는 총 백팔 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절반인 오십사 개가 명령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권고를 담고 있는 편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명령을 하고 있는 야고보가 누군지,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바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그가 제시하는 근본적인 요청은 아주 첫머리에 나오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참된 지혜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혜문학과 일맥상통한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서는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세 가지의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누가 지혜로운가? 우리에게 싸움과 분쟁이 있는 이유는 왜 그런가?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은 어떤 삶인가? 이 질문 앞에 우리 보고 서도록 합니다. 누가 지혜롭고 이해력이 있는 사람인가에 관한 첫 번째 물음을 묻고서 야고보서는 서로 상충되는 두 개의 지혜 전통을 소개합니다. 하나는 땅에 속한 지혜이고 다른 하나는 위에서 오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오는 지혜를 선택하라고 권면합니다.
야고보의 설명에 따르면 땅에 속한 지혜는 시기와 이기적인 욕망이 만드는 지혜로서 무질서와 악행을 낳는다 말합니다. 이 땅에 속한 지혜가 야고보서는 육체에 속한 것이요 악마에 속한 것이라 말하죠. 반대로 위에서 오는 지혜는 하늘에서 오는 지혜요, 달리 말하여 생명의 근원에서 비롯된 지혜입니다. 야고보는 그 특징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순수하고 평화롭고 친절하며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며 편견과 위선이 없습니다. 그것은 정의의 열매를 거두는 지혜인데 그 씨앗이 평화입니다. 위에서 오는 지혜는 평화의 씨앗을 뿌려서 정의의 열매를 거두는 지혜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러한 씨앗을 뿌리며 그러한 열매를 걷어내지 못하며 우리 가운데 싸움과 분쟁이 일어나는가? 야고보가 설명한 그 이유는 위에서 오는 지혜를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더라도 쾌락을 누리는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들이 지혜라고 여기고 있는 그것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체득된 지식은 대체적으로 자본주의의 상업적인 욕망이 육체에 기록되면서 만들어진 지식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를 채우는 데 민첩한 지식입니다. 우리는 그런 지식이 우리 세계를 얼마나 처참하게 파괴했는지 용산에서, 쌍용자동차에서, 제주 강정과 진도 앞바다에서 큼직큼직한 사건만 보더라도 아픈 기억으로, 고통의 기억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 세계를 사는 어느 누구도 그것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방식이 하늘에서 오는 구혜를, 지혜를 구하기보다는 구한다 하면서도 쾌락을 누리기 위해 잘못 구하는 그 구조 가운데에서 얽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묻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그분에게 가까이 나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지어질 것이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은 신앙인에게 가장 중요한 목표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뤄 나아가는 모습과 방식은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육십오 년 전에 창립될 때 같은 해에 새롭게 출발한 기장교단이 하늘에서 오는 지혜를 구한 교단이었다면 그 교단은 그것을 구하는 방식을 자유와 모험을 중시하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은 이 역사 속에서 진행되어지는 하나님의 창조적 변화 속에 참여한 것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장공 김재준 목사는 그 정신을 한마디로 요약하여 하나님만 믿고 모험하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를 감싸고 있는 교리적 속박보다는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옹호하겠다는 정신이요, 성공과 번영을 찬양하고 축복하기보다는 수난의 참, 친교에 참여하겠다는 정신이며, 교권적인 심판과 강압보다는 도리어 우리 인류 사회의 친교와 연대를 확장해 나아가겠다는 자랑스러운 정신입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유신체제가 성립된 후에 모든 종교가 박정희 정권의 아부를 떨고 있을 때 김재준 목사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독교는 모험적으로 용감해야 한다. 지금의 한국교회, 아니 지금부터의 진짜 한국교회는 출애굽의 교회요, 광야의 교회요, 요단강을 건너야 할 교회이며 건넌 다음에도 유토피아를 오지 않는다 기대하는 교회이다. 수난의 교회, 이 수난의 교회만이 참 그리스도의 교회라는데 한국교회의 영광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수난의 교회가 되고자 했었던 긴 여정에 우리 향린교회도 함께 참여했고 이제까지 충실하게 걸어왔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또한 새로운 시대를 맞아 전환기를 우리는 겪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믿음의 전통을 이어가야 하겠지만 또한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어가시는 새 세계에 참여하고자 하는 새로운 모험이 필요할 것입니다. 지난 몇 달 동안 교육부서를 담당하는 목회자들과 향린의 교회 교육에 대해서 평가하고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함께 세미나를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온 빈번한 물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주 말하는 향린의 정신, 향린성, 도대체 그게 뭐냐 하는 것입니다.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을 우리가 새롭게 찾아가야 할 때라고 봅니다. 저는 그 물음 앞에서 먼저 향린의 정신을 정리해서 제 의견으로 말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향린교회가 사회적 영성을 중시하고 사회 선교에 힘쓰는 것은 기독교 복음의 본질에 육박하고자 하는 믿음이 이 공동체를 이끌고 있기 때문이요. 그 정신과 활동의 본질은 종교적인 편견이나 위선을 떨쳐내고 예수의 삶과 가르침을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는 신앙의 모험을 해나가는 정신이 아니겠는가 하고 말입니다.
저는 이 믿음의 전통을 함께 지켜가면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사명을 온 교우들과 함께 감당해 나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창조절의 새로운 은총이 위에서부터 부어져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우리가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모두 평화롭고 친절하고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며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지어가시는 삶에 우리 모두가 참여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침묵하겠습니다.